무너지는 계절의 균형. 지금 강원도 산지는 불타는 듯한 단풍으로 절정을 맞이했다. 설악산 자락에는 카메라를 든 사람들로 붐비고 산은 아직 가을의 색으로 물들어 있다. 하지만 이 평화는 오래가지 않는다. 하늘 아래 잠잠한 이 고요는 폭풍 전의 정적일 뿐이다. 오후 들어 중부 곳곳에 가늘게 비가 스며들었다. 양은 불과 1mm 남짓. 그러나 이 비는 단순한 가을비가 아니다. 기상학자들은 경고한다. 이 약한 비구름 뒤에 따라오는 것은 바람과 한기의 폭주다. 강풍의 습격, 시속 90km, 해안은 위험지대. 먼저 찾아오는 것은 바람이다. 서해안과 동해안에는 이미 강풍 예비특보가 내려졌다. 이 바람은 단순한 흐름이 아니다. 도시를 뒤흔드는 돌풍이다. 순간 풍속 시속 70에서 90km. 해안과 산지를 중심으로 구조물 파손, 안전사고 위험이 급격하게 높아진다. 건조한 대기 속에서 화재 위험도 함께 치솟는다. 가벼운 간판 하나, 마른 가지 하나가 풍속의 의미를 단숨에 바꾼다. 바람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가장 먼저 모든 것을 무너뜨린다. 냉기의 침입, 서울 아침 기온 1도, 사실상 겨울 진입. 이어서 찬 공기가 급습한다. 서울은 내일 아침 8시, 낮 10시, 그 다음 날에는 아침 기온이 1도까지 추락한다. 대관령은 영하권, 체감 온도는 영하 6도 안팎. 이는 단순한 일시적 추위가 아니다. 계절 붕괴의 신호다. 대구로 영하 9도, 부산조차 17도에 머무른다. 남부지방도 더 이상 예외가 아니다. 가을은 제자리를 잃었다. 겨울이 예정일보다 3주나 빠르게 문을 두드리고 있다. 기후 시스템의 불안정, 지구의 엔진이 흔들린다. 최근 한반도 상공에서는 기압계의 진폭이 비정상적으로 커지고 있다. 몽골과 시베리아 고기압이 급팽창하며 서해와 동해의 수온 불균형이 확대되고 북극의 한기가 국지적으로 붕괴해 남하 속도가 빨라지고 있다. 이 모든 요소가 한순간에 맞물리며 지구의 기후 엔진이 요동치기 시작했다. 전문가들은 말한다. 이건 단순한 이상 추위가 아닙니다. 새로운 기후 패턴이 굳어지고 있는 징조입니다. 일시적 완화, 그러나 곧 두 번째 급강하. 기상청은 다음 주 중반 잠시 기온이 회복될 것으로 전망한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경고한다. 그건 착시일 뿐 진짜 본 게임은 그 다음입니다. 11월 중순 이후 북서풍을 타고 내려오는 극심한 한랭 공세가 다시 한반도를 뒤덮을 가능성이 크다. 즉 우리는 이미 극단의 계절로 들어섰다. 가을은 더 이상 완충구역이 아니다. 계절이 충돌하고 있다.
남쪽의 이상신호, 사라지지 않은 태풍의 부활. 그리고 남쪽 바다에선 이미 또 다른 에너지가 태동 중이다. 서태평양의 고수온 해역에서 열대성 저기압이 이례적으로 성장하고 있다. 보통 이 시기엔 사라져야 할 태풍이 이번엔 기후가 그를 살려두고 있다. 원인과 결과, 해수면 온도 상승, 태풍의 수명 연장, 북태평양 고기압의 붕괴, 한반도 접근 경로 개방, 상층 한기와 충돌하며 폭탄 저기압으로 변이. 한반도는 이제 괴일형 폭풍이라는 새로운 괴물을 마주할지도 모른다. 결론, 48시간 만에 붕괴한 가을. 단 48시간, 가을은 그렇게 무너졌다. 그리고 그 붕괴는 앞으로 더 자주, 더 갑작스럽게 찾아올 것이다. 기후가 우리의 삶을 다시 짜고 있다. 이제 날씨를 읽는 일은 생존의 기술이다. 강원도의 단풍은 여전히 아름답지만 그 산등성이 아래서는 이미 기후 시스템의 최후 통첩이 울리고 있다. 잔잔한 가을비는 폭풍의 예고장이었고 차가운 공기와 남쪽의 태풍은 새로운 시대의 기후 삼중 충돌을 준비하고 있다. 이것은 단지 일기예보가 아니다. 지구가 우리에게 보내는 경고다.
전문가들은 말한다. 이번에 삼중 충돌, 한기, 한파, 난기, 따뜻한 공기, 그리고 태풍. 이 세 가지는 기후재난의 시험판, 즉 다가올 시대의 리허설이라고. 한파가 먼저 내려오고 그 뒤를 폭풍이 추격하며 해상과 내륙을 동시에 강타한다. 바다는 굳어지고 도시는 흔들리며 산지는 얼어붙는다. 이것은 하나의 재난이 아니다. 서로 다른 재난이 동시에 폭발하는 복합재난이다. 근본 원인, 기후 시스템이 사용하는 새로운 언어. 북극은 더 이상 차가운 공기를 붙잡아두지 않는다. 기압대는 찢긴 종이처럼 일그러져 있고 지구의 공기순환은 이미 불안정의 질서 속으로 들어섰다. 기상학자들은 말한다. 이건 일시적인 일탈이 아닙니다. 앞으로 반복될 공식의 첫 번째 사례입니다. 우리가 겪는 것은 단순한 계절 변화가 아니다. 지구 운영체제의 업데이트. 그리고 그 업데이트는 점점 인간에게 불리해지고 있다. 대응하지 않으면 생존할 수 없다. 정부와 사회의 대응 과제. 정부와 사회는 이번 변화를 뉴스 한 꼭지로 소비해서는 안 된다. 해안 침수 위험 지역 긴급 점검, 전력 수요 급등 사전 대비, 기상재난 컨트롤타워 24시간 가동, 실시간 재난정보 시스템 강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국민 스스로의 경각심이다. 기후는 더 이상 배경이 아니다. 이제 기후는 인간을 시험하고 있다.
인프라 위기의 전조, 바람 한 번에 도시가 멈춘다. 항만과 공항 운항 중단, 고압선, 통신선 단락으로 인한 정전, 건설 현장의 크레인 전도와 대형 사고. 이 모든 것은 더 이상 시나리오가 아니라 현실 가능성이다. 산업구조의 취약성. 특히 서해안 산업지대는 구조적으로 강풍에 가장 취약하다. 한국 경제의 심장부는 이제 바람 한 번에도 흔들릴 수 있는 상태다. 그 사실을 우리는 아직 충분히 받아들이지 않고 있다. 해안 방어선 점검. 바다는 이미 경고했다. 태풍이나 폭탄 저기압이 북상하면 가장 먼저 공격받는 곳은 바다와 맞닿은 마을이다. 너울성 파도, 해안 침수, 항만시설 파손, 물류체계 마비, 어선 대피 실패, 대형 인명피해. 해수면은 이미 과거의 설계 기준을 넘어섰다. 예전의 방어선은 더 이상 방어선이 아니다. 한파의 사회적 여파. 가장 약한 고리가 무너질 때 기온이 떨어질수록 복지의 사각지대는 넓어진다. 고령층 동사 위험 증가, 가스 전기 사용 급등으로 인한 요금 폭탄, 난방 취약계층의 생존 위기. 기후재난은 언제나 가장 약한 사람에게 먼저 다가온다. 과학이 말하는 미래. 이건 단지 시범운행일 뿐이다. 연구기관들은 한 목소리로 말한다. 기상요소, 계절 전환 속도, 대기순환 패턴. 이제는 점진적 변화가 아니라 폭발적 변화로 옮겨가고 있다. 한파 주기는 길고 안정적이던 과거에서 짧고 반복적으로 바뀌고 있다. 태풍과 대기압 발생 시기는 여름 중심에서 늦가을까지 확대되고 있다. 해수면 온도는 완만한 변화를 넘어서 연속적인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다. 이제 평소처럼 대응한다면 매번 뒤통수를 맞게 될 것이다. 정책의 체질 개선과 속도전이 생존이다. 국가 차원의 즉시 행동, 지금 즉시 실행해야 할 것들. 복합재난 대응 매뉴얼 전면 업데이트. 항만, 전력, 통신 등 핵심 인프라 선제 점검. 고위험 지역의 예방자원 사전 배치. 취약계층 대상 난방 및 조기 대피 지원. 기상 데이터 AI 예측 시스템 강화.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든 국민이 이 변화를 자신의 문제로 인식해야 한다. 결론. 우리는 지금 기후의 시험대 위에 있다. 이 한파는 시작일 뿐이다. 폭풍은 이미 오고 있고 기후는 계속 변할 것이다. 그러나 인류는 언제나 위기 속에서 길을 찾아왔다. 우리는 생존할 것이다. 그러나 그 생존은 결코 공짜가 아니다. 기후를 다시 존중하고 과학을 신뢰하며 준비하는 자만이 폭풍 후에도 일어설 수 있다.